할렐루야 초등 1, 2, 3부 친구들, 8월 15일 8월의 세 번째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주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래요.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야이야 흔들려도 잊지 않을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애. 야이야 흔들려도 기억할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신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야이야 흔들려도 잊지 않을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애. 야이야 흔들려도 기억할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인도하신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나나나 하나님의 자녀, 나나나나 가장 멋진 사랑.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국민은행 계좌번호와 전화번호를 통해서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드린 헌금 하나님께 감사기도 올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 감사하여 귀한 헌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나누기 전에 8월의 암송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42절에서 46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42절에서 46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회막 입구에서 날마다 야훼 앞에 바칠 번제이다. 내가 그곳에서 너희를 만나 주겠고 너에게 말할 것이다. 내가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 주리니 그곳은 영광으로 거룩해질 것이다. 내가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으로서 나를 섬기도록 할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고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들은 내가 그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그들의 야훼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그런 일을 한 것은 그들과 함께 살기 위함이니 나는 그들의 야훼 하나님이다. 아멘. 우리나라 조선시대에는 나라를 통치하던 왕이 있었어요. 그리고 한 나라의 왕은 특별한 존재였기 때문에 이와 관련하여 여러 가지 특별한 용어가 사용되었어요. 몇 가지를 얘기해 볼 텐데요. 왕의 얼굴을 뭐라고 할까요? 용안이라고 해요. 그럼 왕의 눈물을 뭐라고 할까요? 용누라고 해요. 왕이 입는 예복을 뭐라고 할까요? 용포라고 해요. 왕의 똥을 뭐라고 할까요? 정답은 바로 매화예요. 여러 유래가 있긴 하지만 왕의 똥에서 매화 향기가 난다고 해서 이렇게 불렀다고 해요. 그만큼 사람들은 왕을 특별하게 생각했어요. 왕은 너무나도 존귀한 존재라서 평범한 백성은 절대로 가까이 갈 수 없었어요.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은 그런 존재예요. 우리에게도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왕이 계세요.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지금도 통치하세요. 지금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진정한 왕이며 통치자이신 하나님은 세상의 왕이나 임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하고 소중한 분이세요.
세상의 왕처럼 하나님도 함께 있을 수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성막을 만들게 하셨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다짐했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여전히 두려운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매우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원하셨어요. 그들과 함께하여 그들의 예배를 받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날 수 있는 장소, 함께 있을 수 있는 장소인 성막을 짓도록 명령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기 위해 먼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성막이라고 하는 만남의 장소를 만들게 하신 거예요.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온 물건들을 성막을 위한 예물로 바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만나는 성막을 짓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드렸어요. 백성들이 가져온 다양한 색깔의 실, 쇠, 금, 나무, 보석 등은 성막을 위한 재료로 사용되었어요. 백성들이 가져온 예물이 너무 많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기쁘게 예물을 드렸어요. 성막을 짓는 것은 매우 어렵고 정교한 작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몇몇 사람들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셨어요. 그들은 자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보여주신 방법대로 성막을 지었어요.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머무는 곳 한가운데에 설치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해 이동할 때에 어느 곳에 머물든 성막은 언제나 이스라엘 한가운데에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계시며 그들과 함께 하길 원하기 때문이에요. 성막이 완성되는 날 구름이 성막을 가득 덮었어요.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찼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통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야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거하기 원하셨어요. 완전하신 하나님이 가난하고 연약하고 죄가 많은 백성을 만나서 사랑을 나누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고 그 성막을 통해 그분의 백성을 만나셨어요. 그렇다면 성막이 없는 오늘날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와 만나실까요?
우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날 수 있어요. 예수님의 별명 중 하나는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함께 하시기 위해 친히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고 동행하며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초등 1, 2, 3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 친구들의 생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 그리고 말씀하셨지. 나를 위하여 성막을 만들어라. 내가 그곳에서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자세히 보여주셨단다.
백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성막을 짓는데 재료가 많이 필요하니 각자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드려서 함께 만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가져왔어. 아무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단다.
우와, 하나님께 드린 예물이 이렇게나 많이 모였어요. 이젠 성막을 만들 수 있겠죠?
하나님은 예물 그 자체보다 기쁘게 드리는 그 마음을 보고 기뻐하신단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겠지?
그럼요.
자, 이제 성막을 만듭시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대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왕 하나님을 위해서 짓는 건데 더 멋있게 지으면 안 됩니까? 유행하는 최신 디자인으로 만들어 보자고요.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지어야 해.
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했더니 이렇게 멋진 성막이 만들어졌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잘 만들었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laughs> 사람의 지혜보다는 하나님의 지혜가 훨씬 뛰어나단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것이 당연하겠지?
<laughs> 물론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하신 대로 성막에 임하셨어. 그러자 성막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단다.
백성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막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들과 늘 함께 하시면서 친하게 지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친하게 지내신다고요? 아, 이제 알았어. 하나님이 우리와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신다면 하나님은 바로 <laughs> 하나님이 내 친구라니 나 너무 신나. <laughs>
출애굽기 시대에는 성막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과 친하게 지낼 수 있단다. 정말 감사한 일이지?
그럼요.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최고!